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, 맵따구 불게장이 출시해서 한상 준비해왔어요. 맵따구 불게장 출시 이벤트로 맵따구 불게장 단 한 개라도 구매 시 삼만 원 상당의 맵따구 불비빔냉면 십 인분 본품을 증정해드린다고 해요. 맵따구 불비빔냉면에 맵따구 불게장을 함께 넣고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준비해봤어요. 증정 이벤트도 받으시고 맵따구 불게장, 맵따구 불비빔냉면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전혀 짜지 않고 정말 매워요. <laughs> 제가 먹어봤던 매운 게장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와.
와. 텁텁함 없는 매운맛과 감칠맛이 정말 뛰어나고요. 매워요. <laughs> 다른 순살게장에 비해서 꽃게살이 많이 씹혀요. 어, 맛있다. 어, 불게장이 냉면이랑 이렇게 잘 어울릴지 몰랐어요.
오늘 맵따구 대표님 덕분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. 맵따구 불게장 정말 진정한 밥도둑이에요. 어, 맵따구 불게장이 들어가서 더 감칠맛 있고 맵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. <gasps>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